파이네트워크 움직이지 않지만 분위기는 심상치 않습니다. 모든 게 조용하지만 그 조용함이 오히려 불안하죠. 이건 방향이 정해지기 직전의 순간이에요. 현재 파이네트워크는 360에서 380원으로 폭발할 수도 있고 290원까지 무너질 수도 있는 결정적 분기점에 서 있습니다. 지금 가격은 289.75원으로 이미 여러 차례 테스트된 핵심 지지선이에요. 이 구간이 강한 매수세로 방어된다면 상승 전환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반대로 지지선이 붕괴되면 하락의 문이 크게 열릴 겁니다. 현재 변동성은 극도로 압축되어 있고 차트 구조도 꽉 조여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보통 대규모 움직임의 전조이며 수익 기회가 될 수도 빠른 손절 타이밍이 될 수도 있습니다. 패닉 셀한 투자자들은 이미 이탈했고 남은 건 확신을 가진 홀더들 뿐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끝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 지금의 거시 환경은 매우 불리합니다. BTC는 9만 달러 초반대까지 급락했고 공포와 탐욕 지수는 14로 2022년 7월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이에요. 최근 24시간 동안 617억 달러 규모의 포지션이 청산되며 시장 전반에 패닉 셀이 퍼졌습니다. 연준의 금리 인하 확률은 60%에서 50%로 하락했고 투자자들은 현금으로 이동하며 리스크 자산을 피하고 있습니다. 모든 알트코인은 강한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고 시가총액이 작은 파이네트워크는 지속적인 매도 압력에 특히 취약합니다. 거래량은 여전히 활발하지만 이게 축적인지 분배인지는 아직 명확하지 않습니다. 만약 고래 자금이 조용히 매집하고 있다면 공급이 얇은 거래소 구조상 상방 돌파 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고래가 개인 투자자에게 물량을 떠넘기고 있다면 이건 전형적인 분배 구간으로 하락은 훨씬 더 거세질 수 있습니다. 전문 투자자들은 지금 같은 중간 구간에서 절대 진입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명확한 확증 신호를 기다립니다. 330에서 340원 상단 돌파와 강한 거래량이 확인되면 롱 포지션, 285에서 290원 하단 붕괴 시엔 컷 로스. 지금처럼 회색 구간에서의 진입은 확률이 낮은 위험한 선택이에요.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가격이 싸 보인다는 이유로 매수에 나서지만 싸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싸진 건 이유가 있고 더 싸질 수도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철저히 계획적으로 움직이고 확인된 구간에서만 진입하며 감정이 아니라 확률로 결정합니다. 이런 극단적 공포장 속에서는 언제 공격적이어야 하고 언제 방어적이어야 하며 언제 관망해야 하는지를 아는 능력이 결국 수익을 결정합니다. 지금의 파이네트워크는 결정적 지지선을 시험받고 있습니다. 다음 움직임이 상승 반전의 시작이 될지 혹은 하락장의 덫이 될지는 곧 드러날 겁니다. 결국 시장은 늘 냉정하게 말합니다. 리스크 대비 보상을 계산할 줄 아는 사람만이 이 하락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판단력과 인내심, 그 두 가지가 가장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파이코인 채굴 방법과 가속 코드에 대해 문의를 주십니다. 파이코인 채굴에 대해서는 많이 아시죠? 근데 가속 코드에 대한 건 모르시더라고요. 가속 코드는 파이코인 채굴할 때 채굴량을 늘리는 기능으로 보통 25%부터 시작해 최대 40%까지 가능합니다. 이런 게 왜 필요하냐면요. 최근 시장에서는 호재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일부 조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세력들이 저가 매집을 위해 인위적으로 가격을 눌렀기 때문이거든요. 파이는 하반기에 예정된 lockup 해제 이벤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시기는 대규모 거래와 변동성이 함께 오는 구간으로 세력들은 그 전부터 매집을 시작해 상승 흐름을 만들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파이 홀더분들이나 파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010-5174-8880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파이에 대한 실시간 업데이트 그리고 세력 자금의 이동 흐름, 지금 파이를 빼야 하는지 넣어야 하는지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과거에도 lockup 해제 전후로 단기간에 수백 퍼센트 급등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2025년 3월 말 파이 네트워크의 가격이 약 0.05달러 수준이었을 때 저는 단계별 수익 전략을 제 시청자분들에게 제시했죠. 첫 번째 목표는 10%, 두 번째는 20%, 세 번째는 30%, 그리고 최종 목표는 100% 이상이었어요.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파이는 0.05 USD에서 1.2 USD까지 단 몇 주 만에 118% 상승했고 컨센서스 직전 1.35 USD를 돌파하며 145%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전략의 핵심은 정확한 타이밍과 철저한 리스크 관리였습니다. 그 덕분에 제 구독자분들은 손실 없이 모두 플러스 수익을 기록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단기간에 수백 퍼센트 급등할 때 그걸 그대로 먹었죠. 제 시청자분들이 받으신 증거들이 있어요. 제 전략의 근거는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토크노믹스가 완전히 공개되면서 투자자들의 불확실성이 사라졌다는 점. 둘째, 코인데스크 컨센서스 2025 참가 확정 소식으로 업계 최대 이벤트를 앞두고 있었다는 점. 셋째, 바이낸스 지갑에서 테스트 transaction이 포착되며 상장 가능성이 급격히 높아졌다는 점이었습니다. 제 전략의 핵심은 정확한 진입 타이밍과 철저한 리스크 관리였습니다. 왜냐면 전 차트와 세력들의 정보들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그때 수익은 단지 시작에 불과한 거예요. 이제 2026년을 앞둔 지금 이전보다 훨씬 큰 모멘텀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매집 전략의 핵심은 바로 타이밍입니다. lockup 해제 당일보다 2에서 3일 전부터 거래량이 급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구간을 미리 인식하고 진입 타이밍을 설정해야 해요. 또한 상승 구간에서는 욕심을 버리고 목표 수익률을 정해 단계적으로 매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력보다 늦게 매도하면 원하는 구간에서 팔기 어렵습니다. 안전한 수익 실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별도의 완전 분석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단순 요약이 아닌 real action manual입니다. 지금 파이 네트워크는 전 세계적으로 수천만 명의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오픈 mainnet은 이미 가동 중입니다. 컨센서스 이벤트와 토크노믹스 공개로 시장 신뢰도는 최고조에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거래소 상장 발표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또 한 번의 대폭발이 시작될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죠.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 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파이코인에 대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010-5174-8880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2026년 상장 대비용 전략 보고서 전체 실시간 업데이트, 그리고 세력 자금의 이동 흐름, 지금 파이를 빼야 하는지 넣어야 하는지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현재 제 포트폴리오 역시 상당량의 파이를 보유 중이며 추가 매수 자금도 확보했습니다. 저는 이번 사이클에서 졸업하고 코인판 뜨려고 합니다. 다른 유튜버들과 달리 저는 실제 자금으로 트레이딩하며 모든 결과를 공개 검증해요. 지난 랠리에서 145% 수익을 낸 그 전략 그대로 이번에도 같은 프레임워크를 제공합니다. 그 안에는 정확한 매집 타이밍, 상장 전 가격 시나리오, 그리고 단계적 익절 전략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알고 싶으신 분들만 010-5174-8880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이 리포트는 이전과 동일하게 triple digit 수익률을 만든 분석법 그대로입니다. on-chain 데이터, 거래소 활동 지표, 매집 패턴, 리스크 매니지먼트까지 모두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단 일주일만 늦어도 수익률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지난번처럼 주저한 사람들은 후회했고 준비된 사람들은 웃었습니다. 2026년 파이 네트워크의 랠리는 단 한 번뿐인 황금 같은 기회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010-5174-8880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